안녕하세요. 소댕이 다육 카페, 다육카페 주인장 키다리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아, 요번 시간에는 어, 수연에 대해서 제가 분갈이도 하면서 이 식물이 성장은 어차피 잘 하지만 어떻게 화분 선택을 하고 어떻게 관리하는지 제가 설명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반갑습니다. 지금 오늘 요것은 제가 어, 선택을 좀 해왔어요. 아주 묵은 어, 수연인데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어, 이걸 뽑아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어, 얘가 좀 잘 묵어 가지고 음, 영잎도 지금 많이 좀 져 있고, 가지를 보시면 이렇게 어, 묵어 있는 표시가 저절로 나는 애들이에요. 지금 요렇게 선택을 예쁘게 가지가 잘 나와 있고, 또 흙 자체도 분이 아주 형성이 잘 돼 있다는 이야기는 뿌리가 아주 튼튼하게 잘 내려져 있다는 이야기입니다. 그래서 제가 요렇게 어, 식물을 선택을 해 왔습니다. 식물 색깔이 붉은 빛이라 제가 또 이렇게 요번에는 푸른, 푸른 빛이 조금 도는 화분을 좀 선택을 해 봤습니다. 그리고 요 식물이 작은 화분에서 오랫동안 묵었기 때문에 요번에는 화분을 조금 넉넉한 스타일로 잡아왔습니다. 그러면은 요번에 마찬가지로 일단 배수가 잘 되게끔 이렇게 굵은 마사를 사분의 일, 삼분의 일 선택을 해 주시고, 요런 정도로 하시면은 뭐 분갈이 하는 방법은 이미 다 잘 알고 계시니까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. 지금, 어, 이 수연을 이렇게 분갈이를 하고서, 이 수연은 뭐 일부 어떤 분들은 프릴 수연이라고도 하고, 또 아주 짜글짜글하게 굳어져 있는 수연도 있지요. 근데 저는 그 아주 짜글짜글한 수연보다는 이렇게 조금 늘씬늘씬하고 조금 사이즈가 큰 품으로 선택을 제가 했습니다. 지금 요런 스타일들을 주로 또 뭐 베란다에 두시든 어디 두시든 상관이 없는데, 이왕이면은 실내에 뭐 음? 뭐 책상도 좋아요. 아니면 식탁도 좋고, 그렇지 않다 그러면은 뭐 티비 옆에 놓으셔도 상관은 없어요. 또, 어, 내가 식물을 아끼고 좋아하신다 그러면 하루에 한 번 정도 얼지 않는 베란다 아니면 창가, 햇볕을 충분히 보아줄 수 있도록 관리를 해 주셔야죠. 식물은 물을 너무 말려도 좋진 않지만 적당하게 줘야만 도장이 안 되고, 지금 보시면은 밑에 이렇게 가지가 아주 튼실하고 건강하죠. 이런 정도로 재배해 주신다면 아주 백 점 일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. 이것은 수연에 대해서 해드렸고, 다음은 창에 대해서 잠깐만 설명을 해드리고 바꾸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이 품종은 도감마리아 계열입니다. 어, 보통 저희가 보시면은 이 창들은 참 지금은 다양하죠, 얼굴들이. 그러나 이 아이는 도감마리아 핏줄을 많이 타고 있는 품종인 것 같습니다. 요것은 제가 좀 많이 묵혀 있던 아이들이라 이 영잎이 좀 많이 져 있어요. 그래서 요런 아이들 분갈이 하는 것은 이제 분이 잘 형성이 되어 있는지 한번 보시고, 어, 아주 분 형성은 잘 돼 있어요. 그러면은 이 아이들이 충분히 새 흙을 넣어 줄 수 있도록 공간도 마련할 겸, 또 이 묵어 있는 흙과 이 잎을 충분히 공간을 확보해 주신 다음에, 지금 보시면 이 묵어 있는 영잎을 다 제거를 해 주셔야 돼요. 이 사이에 뭐 벌레도 낄 수 있고, 또 뭐 균이 또 여기에 들어가 있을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이런 묵은 잎들을 충분히 제거를 해 주시고, 요것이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를 해 주시면 이 아이들에 의해서 얘네들이 잘못하면은 썩거나 하면서 균이 발생할 수 있고, 또 이 묵은 자리에 그 벌레가 또 껴 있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묵은 잎들 다 정리를 해 주시는 거를 분갈이 하실 때는 기본으로 알고 하시면 됩니다. 이렇게 음, 충분히 묵은 잎들, 이 말라서 썩은 잎들은 다 띄워 주셔야 돼요.
이렇게 음, 좀 많이 묵어서 이 묵은 잎들이 생각보다 많이 있어요. 그리고 잘 안 떨어지는 경우도 있어요. 그러니까 충분히 시간을 가지시고 다 띄워 주시면은 확실하겠습니다. 음, 이런 걸 하시면서 스트레스도 푸시고 또 내가 좋아하는 식물들 만지시면서 노래도 조금씩 부르시고. 지금 우리 예쁜 손녀가 화장실을 갔어요. 같이 이렇게 만지는 거를 좋아해 가지고 이렇게 같이 또 찍어 줬는데 지금은 화장실을 가서 없습니다. 조금 더 흙을 제거해 주시고 음, 충분히 제거가 됐습니다. 그러면은 역시 배수가 잘 되게끔 아주 굵고 한 마사로 넣어주시고 또 요런 정도 높낮이 잘 보시고 반듯하게 하신 다음에 충분히 넣어주시면 돼요. 자, 이렇게 골고루 채워서 주시고 빈 공간이 없게끔 자 채워주시면 돼요. 그런 다음에 깨끗하게 흔들어서 넣어주시고 마지막으로 마사로 넣어주시면은 자, 네, 이렇게 됐습니다. 이렇게 관리하시면 이렇게 분갈이를 하셨고, 요 분갈이를 하신 이후에는 항상 오 일 정도는 물을 말리시고 그 이후에 물을 조금씩, 예를 들어서 컵이 이 정도 컵이다 그러면은 어 십분의 일 정도 되는 컵의 양을 계산을 하셔서 주시면은 아무 문제 없어요. 그리고 어 식물은 뭐 이 사실 머리 위에서 부어주는 방법은 썩 좋은 방법은 아닙니다. 물은 항상 옆에서 이렇게 주시는 게 제일 안전하다고 보실 수가 있어요. 뭐 여름에 아주 따뜻하고 또 봄에 아주 왕성한 성장을 보일 때는 위에서 물을 흠뻑 주셔도 문제는 없어요. 그러나 요즘같이 겨울에는 어 아무래도 습도가 높고, 습도가 높은 상태에서는 곰팡이가 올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어 약간의 수분만 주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. 이렇게 오늘은 제가 이 두 가지를 선을 보이고 이렇게 분갈이를 했습니다. 오늘은 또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